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5월 19일 부활 제6주간 금요일 요한복음 16장 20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을 쟁취하기 위해 누군가를 제치고 달려나갑니다. 그러다 보면 승자의 입장에서 기쁨을 누릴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경쟁에서 얻은 기쁨, 누군가를 패자로 만들고 손에 거머쥔 기쁨이 과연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요? 패자의 등을 밟고 올라선 승자의 기쁨은 정상에 오르자마자 내려갈 길을 걱정해야 하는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그뿐이겠습니까? 나의 승리를 함께 기뻐하던 이들이 질투와 시기로 등을 돌리는 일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반면 하느님을 뵙는 기쁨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하느님을 닮으면 닮을수록 하느님의 시선도 닮게 되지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니 좋았다 하시던 하느님의 시선을 닮아 세상 만물의 고유한 아름다움에 눈뜬 사람은 더 이상 누군가를 패자로 삼아 얻는 승자의 기쁨에 도취되지 않습니다. 하느님을 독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느님을 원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그분의 손길을 느끼기 더 쉬워지니 하느님을 뵙는 기쁨은 갈수록 크고 풍성해질 따름입니다.
끊임없이 서로 비교하고 경쟁하는 데서 기쁨을 찾는 세상 안에서 신앙인들마저 서로 나누지도 못할 기쁨을 추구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빼앗지 못할 영원한 기쁨을 고대합니다. 내가 누리는 기쁨이 혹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고 있지는 않은지 곰곰 생각해 봅시다. 대구대교구 박용욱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